앵두가 잘 먹어야 돼. 그래 아가들 맘마 잘 주지. 공주. 공주가 얼른 맛있게 먹어요. 공주가. 응? 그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다 먹고 다 앵두 거야. 다 앵두 거야. 다 앵두 거야. 아이고 잘 먹. 야, 너는 그릇을 옮겨 담냐. 어우 잘 먹네 우리 앵두. 많이 먹어야 돼. 엄마가 많이 먹어야지 아가들 맘마 주지. 많이 먹어. 그래 하루 10개씩 먹어버려. 많이 먹어. 몸매 유지하려면 많이 먹어야 돼. 알았지? 아가들. 우리 아가들 어디 갔어? 다 아가들. 다 자고 있네. 아가들 자고 있을 때 빨리 먹어. 많이 먹어. 많이 먹어. 어우 잘 먹네 우리 앵두. 그렇지 그렇지. 어우 그릇 옮겨서 먹는 거 앵두가. 잘 갖고 가봐. 아우 잘 먹네. 오구 어우 잘 먹네 우리 앵두.